저승의 율법을 어기고 있는 골칫거리 성주신을 척살하고 허춘삼을 저승으로 데려와라.
너나 몰라? 응? 야, 내가 너네들 1000년 전에 쳐 죽을 때 저승차사였어.
대신 우리 기억을 찾아줘. 1000년 전 일이라고!
저승의 염라대왕으로부터 받은 불가능한 미션.
전생을 알고 싶은 저승차사들이 있습니다.
Hey, you know who I am, right?
You're my doctor.
I need to make my wife fall in love with me again. I want to ask you out on a date.
Okay.
교통사고로 기억을 잃어버린 아내.
아내의 사랑을 되찾고 싶은 남편도 있죠.
오늘의 영화 공작소.
잃어버린 기억을 찾는 영화 두 편. 신과 함께 인과연.
그리고 서약입니다.
자, 먼저 신과 함께 인과연입니다. 전편에서 억울하게 죽은 원귀를 데리고 염라대왕 앞에 간 저승차사들.
염라께서 내리시는 모든 벌을 저희가 받겠습니다. 그러니 망자 김수홍의 재판도 반드시 받게 해주십시오.
그 농담이 너무 심한 거 아니요?
<laughs> 대신 조건이 있다. 이승에서 망자를 하나 데려와라. 허춘삼.
이미 죽었어야 할 춘삼이 할아버지를 데려오고 싶어도 이 집을 지키는 성주신이 있어서 못 데려오고 있었다는 내부 컴플레인. 신이 담겨있는 단지를 술처럼 원샷 때리면 일이 술술술 풀릴 줄 알았는데.
어? 잡혔어요?
오, 성주신.
내려놔라. 그거 현동이 밤에 오줌 싸고 똥 싸는 요강이야.
이런 변이 있나. 일단 한 대 맞아보니 정면 승부는 안 될 것 같아서 스피드로 상대해보는데 제 아무리 재롱을 부려도 상대는 마동석. 잡았다 이놈.
아, 엄청 세네요.
두려움을 맛보고 나서야 겸손을 배우는 저승차사들.
야, 내가 너네들 1000년 전에 쳐 죽을 때 저승차사였어.
저승차사였다면 그러면 우리를 직접 저승으로 데려갔다는 거야?
아니, 그리고 넌 무릎을 꿇고 반말을 하니? 맥락 없이.
그래서 우리가 나누고 있는 이 대화의 기본적인 맥락이 뭐냐면,
잘 들어. 저 꼬맹이 초등학교 입학식 때까지만이야. 그 전까지 이건 압수.
입학 전에는 할아버지 못 데려간다는 거죠?
저승에는 못 데려가지만 이승에서 돈 받으러 온 무서운 엉아들이 데려가겠네.
사람한테는 힘을 못 쓰네요.
여기도 이런 편이 있나?
자, 우리가 멋진 제안 할 테니까 한번 들어봐요.
저희가 할아버님 저승 모신 다음에도 어린 현동이가 혼자 잘 살 수 있는 방법까지 성심성의껏 1대1 맞춤 서비스 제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신 우리 기억을 찾아줘.
내 이럴 줄 알았어.
상조 서비스에 과대 광고 같다며 콧방귀를 끼려다가 지금은 방법이 없다.
손이.
오케이, 딜.
구두 계약 성사시키고 밀린 돈 받으러 온 덩치들에게 살짝 저승의 문턱까지만 안내해주는 해원맥. 급한 불 껐으니까 약속은 지키셔야죠. 옛날 이야기 내놔.
내가 누구야?
여진족들이 널 뭐라고 불렀는지 알아? 하얀 삭. 해원맥, 넌 고려와 여진의 경계를 나누는 북방 지역을 관할하는 무시무시한 무장이었어.
고려시대 장수였던 해원맥. 헐랭한 지금하고는 다르게 카리스마가 있어.
오.
옆에서 받아쓰기가 취미인 미취하가동.
옆에다가 리을 하나 더 붙이고 임마. 사기 아니고 설.
이야, 고려시대 유학파 하셨네. 하얀 설의 과거는 참시 후회. 자, 이번엔 서약입니다. 쇼핑몰에서 우연히 여자를 만난 남자. 쇼핑하다가 눈이 핑 돌아가죠.
One of my absolute favorite moments.
감독의 큐사인과 함께 달려가서 작업에 나서기로 합니다.
Forgot your permit.
Yeah.
What I was thinking is that out of respect for our zone compatibility and all.
위아래 스캔한 결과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Okay.
합격! 남자의 대시가 싫지만은 않다는 듯이 술 마시다 보니까 어우, 멀리서 보면 사귀는 줄 알겠어요. 낮에는 카파에서 알바하는 페이지, 그녀를 위한 택배 도착이요.
세심한데요?
세심한 걸 넘어서 섹시하시네.
오.
줄 거 다 주고 쿨한 마무리. 오따 주웠다 peace. 연인 관계에서 빠르게 진도 빼자는 남자.
Movie? I think you spelled movie wrong.
No.
이런 걸 오타냈을 줄이야. 받침 하나 붙이면.
청혼이에요?
반지는 없어. 괜히 팬케이크 밑에 뒤지고 그러면 안 돼.
Yes.
엄마야.
통족하진 않지만 사랑 하나로 부부가 된 두 사람. 소박하고 낭만적인 결혼식을 마치고 어느새 겨울.
It was barely an inch when we went in.
이야.
아, 예쁘다.
같이 영화 보고 나와서 차에서 영화 찍고 있습니다.
아, 좋을 때네요.
근데 영화가 로맨스에서 호러물로 급전환!
엄마야.
갑자기요?
마네킹이 앞 유리창을 뚫고 나왔지만 사람이 다쳤다 치고 병원으로 이송된 부부. 척 봐도 건장한 남편은 멀쩡했지만 머리가 다친 아내가 문제였죠.
It's so good to see you.
Yeah, it hurts.
Hey, you know who I am, right?
Yeah? You're my doctor.
예? 남편을 기억 못해요?
충격 때문이라고 생각하고 싶지만 소가 닭을 쳐다봐도 이것보다는 낫겠죠.
I'm your husband.
손끝만 닿아도 소스라치는 아내. 다른 건 다 기억해도 남편만 기억하지 못하는 부분 기억 상실증이라는 영화보다 더 영화 같은 실화.
But what I never considered was what if one day you could no longer remember any of them?
자, 다시 신과 함께 인과 연입니다.
제 할아버지 수명이 다 돼갈 때쯤 재개발한다고 철거 용역들이 들이닥치더라고.
이 집의 불행이 이것뿐이면 좋겠지만
거기다가 어린 현동이까지 아프기 시작하는데 집구석이 이러니 내가 나올 수밖에.
보상금 다 어쨌어?
아, 그건 얼마 안 돼. 넌 신경 쓰지 마.
어? 얼마 못 받았나요?
1억인데요?
네?
이거 성주신이 아니라 사기의 신이었구먼.
이머징 마켓에 내가 펀드랑 주식 좀 쓸어놨다.
펀드 오른다고 오른다고 주식은 기다림이라고.
손자를 위해 보육원에 가봤는데
할아버지가 몸이 불편하시거나 해서 그걸 증명하시면 구청에서 생계지원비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아, 방법이 있었네요.
그래도 뭐 소기의 성과는 있었다.
천년이 지났는데도 어쩜 저렇게 애가 일관되니.
천년 전에 해원맥은 고려 무사, 영혼의 단짝인 덕춘이는 여진족 보육원장이었죠.
고려 기병대가 여진족 마을을 급습했던 그날 넌 어른들을 대신해 남겨진 아이들을 피신시켰었지.
그렇다면 여기서 중요한 질문.
그나저나 우리는 어떻게 만난 건데? 어?
고려 무사와 오랑캐 소녀의 연결고리는 호랭이였습니다.
어어.
설산에서 굶주린 호랑이의 점심 메뉴가 될 뻔한 덕춘이를 구해준 하얀 사 같은 고양이과 동물이지만 사기 호랑이를 이겼다는 다소 무리한 설정.
와우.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너희들의 온 거지로 날 인도해라.
오랑캐의 씨를 싹 말리는 줄 알았는데 인간적이야.
고기는 배가 고프더라도 꼭 삭풍에 말려서 먹도록 하고 뼈는 갈아서 상처가 난 아이들에게 발라주도록 하거라.
오.
가만히 있으면 멋있다고 해줄 텐데 거긴 또 언제 올라갔어?
안 들려. 무조건 안 들려.
한편 생계 지원비를 위해 혼신의 연기 중인 춘삼이 할아버지.
아, 이제 불편한 데가 많으시면 보조금을 더 받아낼 수 있어서 말씀드리는 건데.
무릎이 쑤셔. 많이 쑤셔.
해외 입양이요?
할아버지나 후계인 둘 중 한 사람만 사인하면 가.
재정적인 어려움을 한 방에 해결할 수 있지만
할아버지가 허락하실까요?
해외 입양이란 게?
아이고.
따귀 한 방에 본능이 폭발한다!
내 이놈! 내가 누군지 아느냐!
죄송합니다, 어르신.
아, 얘가 비 오는 날만 되면 이럽니다.
비그치면 과거 이야기마저 이어서 봅니다. 자, 다시 서약입니다. 기억을 잃어버린 아내를 만나러 다시 병원에 간 남자.
없네요.
I'm looking for my wife, Paige Collins. She was right over here yesterday.
Well, it looks like they moved her up to the VIP floor.
비싼 병실로 옮겼다는 소식에 한시라도 빨리 일반 병실로 원위치 시키려고 했으나
Mr. Collins, I'm so glad you're here.
누구죠?
This is bizarre. I'm Leo, Paige's husband.
You should have called us.
I'm sorry.
처음 보는 장인 장모님과의 불편한 인사를 마치고 아내를 설득하는 남자.
I don't know.
모르겠으면 배우면 되지요.
Best thing to do at this point Is to go back to your life.
Okay, but I don't know you. And I'm just supposed to get in your car and go and live at your place?
아, 요거 안 먹히네. 남편이 있는 신혼집보다는 연 끊고 살았던 부모님 집으로 간다는 여자.
You ready? Let's go.
Wait, hold on. I got a voicemail. It's from before the accident.
이거 듣고 나면 마음이 움직일걸?
Love you.
어?
내가 이걸?
Come home with me. We'll figure this out together.
마음이 좀 흔들리나요?
I guess I could just try it out.
오.
와.
그래서 다시 신혼집으로 돌아왔는데 편해. 너무 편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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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What?
You didn't knock.
It's not like you haven't seen it before. Come on.
놀랐으면서 눈은 안 가리고 있는 여자와 왠지 모르게 자신감이 넘치는 남자.
To always hold you with tenderness and to have the patience that love demands.
대학 졸업앨범 다음으로 안 본다는 결혼식 비디오를 오랜만에 보니까 괜히 찡.
But we'll always find a way back to each other.
불행 중 다행이라고 해야 할지 남편을 제외한 다른 친구들은 전부 기억나서 오랜만에 동창 모임에 나가죠.
Oh, these are my friends from high school. This is.
Hi. What about me? I don't get an introduction?
누구예요?
Hi.
정답! 전남친!
딩동댕!
It's been a long time.
Has it? It doesn't seem <laughs> like it. You haven't changed a bit.
I'm not sure she mentioned it. I'm Leo. Hi. Paige's husband. Right.
괜히 꿀리는 기분이 드는 게 기분 탓이면 좋으련만. 아, 여기서 혼자 외롭다. 자, 신과 함께 인과 연의 결말입니다.
옛날 얘기 또 해줘.
다시 시작된 마동석의 전래동화.
미련이요?
나의 상관이신 분이다. 나에게 북방의 여진을 방비하라고 보내셨지. 너희들의 부모는 군인이었느냐?
죽었어요. 하얀삭이라는 무시무시한 고려의 장수에게요.
본인이 죽인 거네요?
아, 차라리 듣지 말걸 싶었지만 이왕 엎질러진 과거사. 인연 한번 묘하게 꼬이다 못해 지금은 풀래야 풀 수도 없는 지경이 되었지만 천년 전에는 속주에 나섰던 해원맥.
덕춘의 부모를 죽였다는 죄책감에 해원맥 넌 마음이 무척 괴로웠지. 결국 네가 할 수 있는 건 덕춘이와 고아들의 진정한 후견인이 되어준 것밖에 없었지.
하지만 사비가 아닌 공금으로 돌봐줬다는 게 문제.
아, 군량미를 빼돌렸군요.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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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빨리 가!
하지만 과거사에 너무 빠져 있었어. 잠깐 밖에 나갔다 왔을 때 철거반들이 치고 빠졌을 줄이야.
아, 어떡하죠?
여기에 펀드와 주식 폭락에도 멀쩡했던 성주신마저 넉다운.
아, 성주 단지가 깨졌군요.
현동이 좀 잘 부탁한다.
뭘 걱정하세요. 현동인 들어놓은 펀드랑.
그 펀드 안 올라. 절대로.
모든 개미 투자자들이 올 초에 했던 후회죠.
차라리 비트코인을 했었어야 되는데.
요즘 그것도 위험해요.
어떻게 딱 한 번 집을 비운 그 순간에.
원래 마누라랑 싸운 날 장모 오는 거야.
진짜요?
네, 맞아요.
또 오늘처럼 예고 없이 찾아왔었지. 너의 상관이었던 미란 말이야.
장모 얘기하다가 고려시대로 넘어가는 의식의 흐름.
네 놈이 오랑캐에게 갖다 바친 군량미들은 우리 고려 백성들의 피와 같다. 해원맥을 짐승밥이 되도록 해라.
군량미를 빼돌려 오랑캐 아이들을 키운 해원맥을 늑대한테 야식으로 던져준 미런. 잘 나가던 고려 장수의 인생이 이렇게 끝나버렸던 건가요?
미런이 날 죽인 거야?
이해가 안 될 때 거꾸로 생각해봐.
거꾸로 생각해보라는 묘한 말을 남긴 성주신과 오늘도 받아쓰기 연습 중인 현동이. 설마 거꾸로 생각해보라는 게 바로 이런 거?
글자를 뒤집으면 뭐가 나오나요?
눈썰미 좋은 사람들은 이미 뭐가 뭔지 아시겠죠? 자, 저승사자들의 전생의 비밀은 뭘까요? 신도, 펀드와 주식시장은 예상할 수 없다는 묻지마식 투자 예방 시네마 신과 함께 인과연이었습니다. 자, 서약의 결말입니다. 아내가 바람났다.
Hey, Lisa. Hey. Paige?
동창회에서 스치듯 만났던 전 남친 사무실로 간 아내.
So, can you please tell me what went down with us?
Only you, Paige, can dump a guy, come back and demand answers.
왜 찬 건지 이유는 말 안 해주네요?
Sorry, I'm gonna let you go back to work.
Sure.
왜 남자를 찾냐면 너무 뜨거워서 화상 입을까봐. 야.
어어.
Sorry.
I'm sorry.
외간 남자랑 뽀뽀하고 집에 돌아와 구멍난 기억을 맞추고 있는데.
God, this is not happening.
It's okay.
아내의 기분을 살짝 풀어주려고 평소처럼 간지럼 태워봤는데 정색!
What are you doing?
I'm sorry.
기억을 잃어버려서 낯설어하는 건 알겠는데 좀 서운하네.
그러게요.
안 그래도 멀어지고 있는 그녀인데 등장만 해도 화들짝 놀라는 거 보니 뭐 숨기는 거 있구나.
Somebody here?
오셨습니다. 아메리카의 대표적인 장인어른 캐릭터.
You know, my sister's just up to her eyeballs with this wedding stuff and...
You just come out when you're ready, honey.
평소 왕래도 없던 처제의 결혼식 때문에 처가댁에 가게 된 남자. 결혼식의 스케일 보니까 분명 풍족하게 사는 집. 남들은 웃는 상인데 남자 혼자만 죽을 상인 이유일랑. 그 어디에서도 환영받지 못하고 있기 때문이죠.
아, 안 됐네요.
It's probably time to let us take it from here.
Take what?
Divorce her.
에? 에?
You're such a coward.
봉투도 없이 술 한잔에 이혼하라는 장인어른 때문에 울고 싶은 사람 뺨 때리러 오신 전 남친.
Hey, can I introduce you around a little bit?
You like this, right? I like it a little bit. And you think you're gonna get her back? Thank you for that advice.
Leo!
주먹 쓴 남자에게 사랑의 마지막 페이지를 쓰자는 페이지.
Paige, wait!
What the hell were you thinking?
I don't know, that's a really good question because I've been driving myself insane.
That's not fair.
It's not fair.
어.
We just need to start being realistic. Your memory's not coming back.
처가댁에서 싫어해. 전 남친은 돈도 많아. 아내는 기억도 못해. 으이. 자, 두 사람은 이렇게 헤어지고 마는 걸까요? 실화에선 아내의 기억이 18년째 안 돌아오고 있다는 게 충격과 공포. 서약이었습니다.